만약에 이미 장애가 있던 사람이 업무상 부상 또는 질병으로 같은 부위에 장애 정도가 심해진 경우라면 장애 등급을 어떻게 결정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솔의 황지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산재 장해 등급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그 기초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업무상 재해를 당한 재해자가 산재 요양을 하고 종결한 이후에도 장애가 남으면 장해급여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때 장해급여를 청구하기 위해서는 재해자의 신체가 치유 상태에 있어야 합니다. 다만 이 치유라는 용어는 상병을 치료해서 전부 낫게 되었다는 사전적 의미와는 좀 다른데요. 산재보험법에서 말하는 치유는 부상 또는 질병이 완치되거나 치료의 효과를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고 그 증상이 고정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상병이 완치되지 않았더라도 더 이상 어떤 치료 방법으로도 치료의 효과가 없는 상태라면 치유 상태가 되었다고 판단하고 산재 요양을 종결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를 하나 드릴게요. 업무상 사고로 발목 골절을 당해 요양하던 재해자가 그 발목 부위 치료 과정은 아직 많이 남은 상태에서 전혀 다른 상병으로 사망하였다면 그 재해자의 유족들은 사망 시점의 발목 상태에 대해서 장해급여를 청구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 사안에서 재해자의 유족들은 재해자가 업무상 재해와는 다른 질병으로 사망하기는 했지만 사망 시점에 발목 부위에 장애가 있었던 건 맞기 때문에 미지급 보험급여로서 장해급여가 지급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장해급여는 근로자가 업무상의 사유로 부상을 당하거나 질병에 걸려 치유된 후에도 신체 등의 장애가 있는 경우에 지급됩니다. 이 사안의 재해자는 발목 골절을 계속 치료하고 있던 중에 사망하셨기 때문에 발목 부위는 치유 상태라고 볼 수가 없죠. 따라서 장해급여 청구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보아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근로복지공단이 장해등급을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산재보험법에서는 신체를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스물두 개 부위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원칙적으로 신체의 양쪽 부위가 있는 경우에는 각각 독립적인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고 보고 좌우를 별개 부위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눈과 눈꺼풀의 좌우, 팔의 좌우, 손가락의 좌우, 다리의 좌우, 발가락의 좌우는 각각 별개의 장애 부위로 봅니다. 또 장애 부위를 생리학적인 관점에서 기질장애와 기능장애로 나누어 스물여섯 종으로 구별하고 있는데요. 산재보험법에서는 이러한 장애 부위와 장애 계열에 따라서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의 장애 등급을 정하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신체의 장애가 둘 이상 남은 경우라면 그중 심한 장애에 해당하는 등급을 그 재해자의 장애 등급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업무상 사고로 발목 부위에는 십삼 급에 해당하는 기능장애가 남고 신경계통의 기능장애로 십사 급의 장애 등급을 인정할 수 있다면 그 재해자의 최종 장애 등급은 둘 중 심한 장애에 해당하는 등급인 십삼 급이 됩니다. 하지만 십삼 급 이상의 장애가 둘 이상 있는 경우라면 그때부터는 장애 등급을 조정하게 되는데요. 만약 십삼 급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가 둘 이상 있다면 한 개 등급을 상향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발목 부위에 십삼 급의 기능장애가 남고 팔 부위에 십이 급의 기능장애가 남았다면 최종 장애 등급은 한 개 등급을 상향해서 십일 급이 되는 것이죠. 만약 팔 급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가 둘 이상 있는 경우라면 두 개 등급을 상향 조정하고요. 오 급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가 둘 이상 있는 경우에는 세 개 등급을 상향 조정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라도 최종 장애 등급이 일 급을 초과하게 된다면 일 급 이상의 장애 등급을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또 문제를 하나 드릴게요. 만약에 이미 장애가 있던 사람이 업무상 부상 또는 질병으로 같은 부위에 장애 정도가 심해진 경우라면 장애 등급을 어떻게 결정해야 할까요? 이건 산재보험법에서 소위 가중장해라고 부르고 있는 경우인데요. 이미 장애가 있던 부위에 업무상 재해가 발생하여 장애 상태가 더 심해졌다면 심해진 현재 상태 그대로 장애급여를 지급하게 되면 장애급여액이 중복으로 과다 지급될 우려가 있겠죠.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기존 장애 부분은 공제하고 장애급여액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장애등급 결정 문제와 장애급여 액수 계산 문제는 근로복지공단에서 매우 복잡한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실무상 분쟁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실무에서는 산재보험법에서 정한 원칙 외에 예외적인 규정이 적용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장애등급이 너무 낮게 결정되었다거나 장애급여액의 액수에 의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법무법인 태솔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황지혜 변호사였습니다.